아니 내가 주지 가렵다니까 성병? 어떤 남자랑 한 거야? 이런 소리 하고 있네. 아 진짜 얘들아, 들어오자마자 성병 타령이야? 이제 지금 추어탕을 먹고 있거든요. 추어탕이 꽤나 맛있네요. 추어탕은 있는데 더워탕은 없음. 나가 이 씹년아. 들어오자마자 그런 근하하스러운 개그를 치는 게 어딨냐고 이년아. 지금 좀만 먹다가 바로 게임 할게요. <clears throat> 공벌레 바보 티티? 너도 나가 이 씹년아. 어딜 도망가. 내 눈을 피할 수는 없다. 지금 추어탕을 먹고 있지만 눈은 자유롭단 말이야. 맛있네요. 생각보다. 얘들아, 이거 대화하는 것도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채팅 조심해서 하세요. 비비지마. 이 새끼 숙주되면 나한테 바로 배신하려고 이 새끼. 딱 봐도 술수가 뻔해. 니 시커먼 속수는, 에이, 솔샘은 속셈 씨발. 니 시커먼 속셈은 다 보인다고. 뭐야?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이키나리 킹구와 토레네다로요 이 씹년. 어디서 함부로 폭주를 써. 정보! 폭주는 사용하면은 50%의 데미지를 더 받는다. 네, 그렇습니다. 난다 그래? 뭐야? 흑녀다 흑녀. 흑녀다 흑녀. 웰던이야 웰던. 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야, 나 총알 줘. 이 새끼 그거 저 흑녀 좀비가 피가 많거든요. 뭐야 이건? 저 새끼 허경영이야 씨발. 오! 학준아 학준아! 공. 와! 이 노래가 역시 낫지.
3, 2,
학준아 처맞자. 학준이는 무조건 스팅핑거 합니다. 제 주지 걸게요. 진짜 무조건 스팅핑거야 저 새끼는. 스팅 아니면 킬을 못해. 시야 다 보인데 있자. 어 뭐야? 사망자 발생, 사망자 발생. 어떤 무식한 빡통대가리려니 학준이한테 죽은 거지? 하잖아. 오마에 고로시테하루. 잠깐만, 왜 이래 미친년아. 오 위험해 위험해. 뭐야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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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년아 어디 도망가. 너 때문에 질주 뺐단 말이야. 나한다 그래. 아이 밀지마 일로. 근데 학준이한테 또 죽었어. 어? 이키나리. 아 뭐야 아이씨. 뭐야 이씨. <laughs> 야 기칼로 죽였어. 누가 불 껐냐? 다시 불 켰네? 어 발견! 발견! 도와줘 도와줘. 가니메데야 이거 가니메데야. 오! 난다 난다 그래. 이 새끼 폭주 빠졌지. <laughs> 그럼 끝이네요. 어 뭐야! 가버려? 안돼. 오! 갑자기 돼지년이 튀어나와. Very nice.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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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아이 찌르라고. 아이 뭐해! 아우 이 빡통 대가리 이년들아. 아이 찌르라니까 가서 대주고 있네. 대참사 났다 대참사. 야이씨 야이씨. 오, 내가 아니라 다행이네요. 조심해 조심해 학준아.
학준이 아직 저 집안에 있는데 어떡하냐? <laughs> 학준이 구출작전 실패. 어떡하지요 이건? 진짜 모르겠네. 아, 이쪽 도망가야겠다. 아니 학준아! 왜 그런 좀비가 돼서 왔어? 뭐냐 이건? 지금 약간 잔렉이긴 한데 이게 서버렉인지 아니면은 내 컴렉인지 모르겠어. 근데 제 컴이 카스에 절대 렉이 걸릴 컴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 서버렉으로 판결. 계속 때려봐. 간보자 간보자. 아이씨, 뒤로 빼버리네 바로. 조심해 조심해. 가버려 이 씹년아. 근데 뭐야, 하나 왜 뒤졌어? 저년 도망간다. 저년 도망간다. 어디로 갔어 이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무슨 술수를 꾸미고 있다. 뭐 어디 갔냐? 이 새끼 축지법 쓰냐? 어디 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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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가! 어? 아니 뭐 어떻게든 잡았으면 된 거 아닌가. 네, 어떻게든 잡았으면 된 거 아닌가. 아무튼 이래도 인류의 평화는 지켜졌다. 네, 뭐 비록 내가 영웅은 아니지만 좀비를 죽였으니까 이제 인류는 괜찮지 않을까? 으아! 블로터요? 아니 존나 처맞고 싶나? 스탬퍼 골랐다고? 근데 왜 그딴 병신 좀비가 된 거야? 가버려! 이 씹년아. 어딜 함부로 나한테 앵겨붙어. 앵기지 마세요. 바로 질주 키고 칼같이 막아버리기. 오, 스탬퍼다. 야, 스탬퍼는 위험해. 아, 학준아, 스탬퍼는 위험해. 한 대, 두 대. 까비. 야, 진짜 양념 다 했어. 진짜 양념 다 했어, 진짜. 와, 미안하다.
구독과 좋아요, 스트리밍 시작!
네, 뭐, 아이, 뭐, 아닙니다. 특정인의 비하 의도는 없습니다. 아이, 뭐, 있을 수도 있나?
응, 아니야. 어, 뭐야, 뭐야! 좆될 뻔. 뭐야 이거? 어이, 사방에 좀비가 있네. 아우 씨. 게임이 왜 이렇게 어지럽냐? 야, 저 새끼 왜 홍익인간 됐어 씨. 잠깐만. 학준아, 왜 이래? 우리 좋았잖아. 뭐야 이 새끼는. 아이씨. 아주 그냥 양쪽에서 메갈톤 프레스를 해버리네. 아이 진짜. 학준아 쳐맞자. 와, 이 10년 바로 스팀핑거 하는 거 봐. 야, 이 개새끼야. 촉수 빠졌죠 지금? 나이스. 가버려! 뭐야, 뭔 소리야? 공 난다. 방금 뭐였냐? 공중에서 누가 뒤졌는데? 와, 왜 좀비 두 마리야? 어, 은신, 은신, 은신. 뭐 흑염하게서 보이질 않네. 가버려! 너도 가버려! 너도 가버려! 가버려! 왜 이렇게 잘 잡냐 나? 해머에 엄청난 고수였을지도? 자신감 붙었다. 가버려! <laughs> 존나 재밌네. 가버려? 어? 아, <laughs> 씨발 기칼. 야, 해머 나 방금 존나 잘했는데?
스트리밍 시작!
어, 발견, 발견, 발견. 와, 숙주 3마리야? 미친. 이쪽에서 하나 온다. 이쪽에서 하나 온다. 아, 저 새끼 나 따라오네. 야, 이 스토커년아, 그만 따라와. 진짜 안 따라오네? 뭐야, 이 돼지 소리는. 잠깐만. 돼지는 <laughs> 해머에 안 밀려난단 말이야. 오! 난다 그래, 난다 그래, 난다 그래. 어, 이러지마, 이러지마. 피 계속 까, 피 계속 까. 한 방에 끝내게. 죽될 뻔 방금. 아, 왜 나를 따라와 얘는. 다른 맛있는 먹이도 많잖아. 아, 이 새끼 죽여야겠는데 여기서. 야, 피 더 까봐.
나이스 지원. 와, 지원 사격 진짜 야무지다잉. 내가 도와줄게. <laughs> 어! 하지마. 이러지마! 이 새끼야. 달라붙지 말란 말이야. 구차구차하게. 이 돼지 메갈톤 프레스 같은 녀석아. 생긴 것도 딱 페미니스트 잘하게 생겼죠. 살이 많잖아. 페미니즘 약간 예비 사용자? 뭔 소리고? 뭐야 방금 뭐가 지나간 거야? 아 왜 다 죽어 갑자기? 어이 뭐야 방금. 이 씹년아! 어? 불순해. 무빙이 불순해. 죽어버려!
지금은 시간이지.
좆됐다. 튀어. 여기 제발 내 동료들이 있기를. 없네. 아이씨. 뭐야 이건? 잠깐만. 잠깐만. 자자자자자자자. 왜 이래?
제대로.
씹년아. 들어와. 들어와. 더 들어와. 더 깊이 들어와. 더 깊이 들어와. 어? 공. 아!